바이비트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 테더를 구매해서 바이비트 거래소로 코인을 전송해줘야 하는데요. 저는 업비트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로그인을 하시고 거래소 바로가기 차트가 나오게 되면 코인명에 테더를 검색해 주시고 테더 클릭, 바이비트로 보내고 싶은 만큼 테더를 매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매수를 하셨다면 좌측 상단 입출금 탭, 테더 탭, 출금 탭, 확인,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출금 수량은 최대 선택해 주시고 출금 신청 확인, 입금처에는 바이비트를 골라주시면 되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는 바이비트 주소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때 바이비트로 가시면 됩니다. 바이비트에 로그인을 하시고 우측 상단 deposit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USDT, 체인은 트론 TRC20 선택해 줍니다. 나오는 해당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요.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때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입금을 하셨다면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24시간 이후에 다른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 아니요. 이 채널 인증하기. 카카오톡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카카오톡에서 서명 요청이 가게 되는데요. 서명하기 클릭해 주시고 개인정보 제3자 제공동의 클릭하시고 서명하기 한 번 더 클릭하시면 됩니다. 인증이 완료가 되면 해당 탭이 나오게 되고요. 확인 클릭하시고 5분 이내로 바이비트로 코인이 전송됩니다.